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어떤 어, 연사를 해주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소개합니다. 강진 우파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호남이 낳고 호남이 기르고 호남이 만들 유튜브 강진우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 말이죠, 오늘은요 제가 진짜 연설할 생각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일단은 연설할 생각 없이 가볍게 여기 왔는데 오자마자 연설하라고 잡혀버렸어요. 그래갖고 오늘은 대체 뭔 말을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했거든요. 혹시나 오늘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나오셨는데 오늘 약간 자기가, 자기가 뭐 부부 동반으로 나왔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오늘 이거 집회 끝나고 나서 자기 옆에 배우자가 목이 안 쉬었다 집에서 내쫓아버리십시오. 예. 그렇게 해버려야 돼요. 그 정도로 대통령 위해서 모가지 하나쯤은 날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일단은 속 시끄럽던 사전투표가 일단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거 감시하려고 제가 그 천호동 그쪽 갔는데, 아따 조용히 좀 해주시죠. 어? 사람 말하고 있잖아요. 잠깐만. 어? 제가 그때 천호 일동 거기 주민센터 가갖고 이것들이 어떻게 하는지 감시를 했거든요. 근데 말이죠, 사람들이 우리 태극기랑 성조기 들면서 감시하고 있으니까 뭘 하는지 알아요? 우리들은 또라이 새끼들이라면서 우리한테 시비 걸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근데 우리가 참았어요. 그 참아가지고 계속 이제 어떻게 한가 보고 그 다음에 투표함 옮기는 것까지 봤단 말이죠. 근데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 투표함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한 개만 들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한 종이박스에다가 표를 담아가지고 이송을 시키는데 이걸 갖다가 우리 항의를 했어요. 이게 뭐냐고, 어? 대답 좀 해보시오 하니까 그 사람들이 차량의 커튼을 탁 치더만 그냥 쌩하고 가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 그 퇴근하려고 나온 선관위 직원이라는 놈들한테 찾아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그 선관위 직원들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전속력으로 뛰어서 도망갔습니다. 그 새끼들. 아니 대체 뭐 한다고 이딴 짓거리 하는 겁니까? 왜? 부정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짓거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정선거 밝히겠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한 것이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YOON AGAIN 외치려고 여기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이죠, 아직까지도 부정선거 없다 그러고 음모론이다 그러고 어? 그런 것은 뭐 극우들의 뭐 망상이다 그러는데 솔직히 말해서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제가 전라도 사람이죠. 전라도는요 지금 사전투표를 오십 퍼센트 지금 그냥 넘어버렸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무조건 그 당을 찍을 것이란 말이죠. 근데요, 나는 아직까지도 계몽이 많이 됐다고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도 계속 얘기해요. 제발 아들이 일하고 고생을 합니다. 무슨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아들이 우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하고 한번 얘기했거든요. 근데 아버지께서 뭐라 했냐면은, 아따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어? 아이고 윤석열이가 뭐가 그렇게 좋다고 뭐 그러고 다니고 있냐? 이러고 하셨는데, 제가 유튜브 하면서 돈 먹은 것 같다 약간 드렸어요. 약간 드리니까 갑자기 아무 말 안 하셔버려. 예, 예, 금융치료가 약간 아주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우파 활동 더 열심히 해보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오히려 들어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월 삼일 대선이 끝나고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우파 활동을 멈추지 않을 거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또 마이크 너무 길게 잡으면 또 그런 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니까 구호 외칠게요. 내가 윤석열이다! 내가 윤석열이다! 우리가 윤석열이다! 우리가 윤석열이다! YOON AGAIN! YOON AGAIN! YOON AGAIN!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 강진우파였습니다.
네, 연사해주신 우리 유튜버 강진우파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